태극기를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선열 및 인천 상륙작전으로 인해 고인이 되신 분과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하여 고생하시다 산화하신 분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내빈 및 회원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올 한 해 번영, 행운, 건강을 기원하는 정월 대보름맞이 척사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내빈 소개를 장관우 회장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빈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금선 계안 동장님. 김성금 계안 동장님. 죄송합니다. 배준영 국회의원을 대신하여 김기정 비서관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황규환 계양동 통자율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덕순 계양동 바르게 살기 여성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다음은 조세호 계양동 새마을협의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이학연 계양동 새마을 부녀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정낙분 계양동 자율총연맹 여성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의일 계양동 체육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다음은 최기섭 성북 새마을금고 이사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용택 하인천 농협 지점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남웅 계양동 주민자치회 고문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소영 중구체육회 사무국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다음은 월미도 내 단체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월미도 노인정 한인덕 회장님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월미도 부녀회 신영희 이임 회장님, 박성희 취임 회장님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월미 자율방범대 박춘 이임 대장님과 김이승호 취임 대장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월미도 번영회 임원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승구 수석부회장님, 정재순 부회장님, 박경선 이사님, 양현숙 이사님, 김강자 이사님, 김정희 이사님, 김정윤 이사님, 박현주 이사님, 염정숙 이사님, 박일남 시설국장님, 조은경 재무국장님. 이상 월미도 사단법인 월미도 번영회 이사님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다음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빈과 번영회 자, 다음은 그러면 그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붓하게 내빈들을 모시고서 그 한마음 척사대회 이전에 그 제가 2014년도에 이 자리에서 그 이취임식을 했던 것 같아요. 벌써 딱 10년, 그러니까 15년도죠. 네, 이취임식이. 근데 지금 24년이니까 10년이 됐는데 저희 지역의 그 월미도 부녀회장님 그리고 또 자율방범대 대장님이 그 격차로 이렇게 바뀌시다가 올해 특별하게 동시에 이렇게 바뀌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척사대회를 통해 가지고 그 내빈들도 모시고 또 우리 그 월미도에서 그동안 그 부녀회에서 좀 그 노인정 뭐 음식 봉사도 하고 청소 봉사도 하고 또 순찰 봉사를 자율방범대에서 항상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 5일 동안 쉬지 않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범 방범대도 되고 또 부녀 회원님들이 또 그 열심히 해주시다 보니까 그 월미도가 좀 활력 넘치게 이렇게 돌아가고 또 생동감 있고 그래가지고 이번 계기에 우리 그 물론 계양동에서도 35통 중에서도 4개 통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작은 지역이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그 월미도가 대표적인 관광지고 또 여기에서 나름대로 그 단체장님을 맡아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빗대어서 그 이취임식을 함께 하면은 좀 어떻겠는가라고 이제 논의해서 오늘 좀 번거롭더라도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그 한 해 동안 그 저희가 척사대회가 그 5년 차에서 지금 하는 것 같아요. 2000년도부터 못하고 있다가 예, 그래서 못했는데 저희는 또 야외다 보니까 날씨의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 앞에 보시면은 아침에 다들 나오셔가지고 여기 눈 치우느라고 그것만 해도 그 윷놀이에 <laughs> 체력이 소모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함께 하다 보니까 이런 자리를 좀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날씨가 춥더라도 그 한 해를 시작하는 관점에서 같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오늘 그 정월 대보름 맞이가 각 동마다 그 척사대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는 그 영종에서 주로 이제 동에서 하다가 보니까 이제 김정원 청장님께서 참석 못 하신다고 그래서 너무 죄송하다고 해서 그 화환을 좀 보내주셨고 또 우리 그 월미도 부녀회장님과 방범대장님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저기 대통령하고 경찰청장이 화환을 보내주신다고 그랬는데, 예, 오늘 눈이 와가지고 <laughs> 차가 안 온대요. <laughs> 네, 그만큼 저희가 네, 그 중앙에서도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정활동에도 항상 바쁘신 배준영 국회의원님도 아침에 이렇게 전화를 주셔서 오늘 참석 못하게 됐다고, 근데 그 비서관님이 그 대신 참석하신다고 저기를 해가지고 그렇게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또 오늘 그 여기 행사하면 절대 안 빠지는 그 이종호 운영 총무위원장님이 오신다고 하더니 펑크냈네요. 이따 오면 고기 덜 드리세요, 조금. 네, 그래서 저희는 척사대회보다도 그 우리 한 지역에서 단체장님으로 회원분들을 이끌어가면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의 이런 뜻깊은 자리를 좀 만들어 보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또 이렇게 척사대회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조세욱 회장님은 또 그 개항동 척사대회 주최하시느라고 많이 힘드셨는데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제기차기 1등 하세요. <laughs> 네, 네, 그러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이렇게 그 돼지 바베큐도 돌아가고 하니까 그 드시면서 오늘 하루 좀 추위보다는 따뜻한 정으로 예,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졌는데 그래도 우리 그 월미도 부녀회 그 회장님들 이취임식이 먼저인 것 같아서 네, 그거 보는 걸 좀 간단하게 예, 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은 월미도 부녀회장, 월미자율방범대장 이취임식 겸 이취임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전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영희 회장님하고.